아. 뭐 따라왔다. 와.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아,
아, 나이스.
오케이.
오.
오!
오.
힘들어.
아유, 엄청.
와, 진짜 크다.
안녕하세요. 낚시의 듀오의 주희입니다. 저희가 종종 같이 동출을 나가는 은대리님과 소대장님께서 파핑 낚시를 하신다길래 저희도 함께 동출에 나서기 위해서 제주 압둘라호 탑승했습니다. 포인트에 따라 이 낚시 저 낚시 다양하게 해볼 수 있는 낚싯배였습니다. 선비 15, 6시 반에 출조해서 3시에서 5시 사이까지 진행됩니다.
야, 이거 내가 부실이라면 절대 안 뜨겠는데.
부실이의 마음으로.
지깅을 해서 부시를 띄워야 되나? 와, 진짜 잔잔하다.
아니, 이거 내가 부실이면 이거 뜨겠냐고, 이거 죽으려고.
<laughs> 아, 나는 진짜 좋은데.
뭐 지깅이나 하죠 뭐. 지깅 하시래요?
지금 좀 하다가.
아, 지깅도 진짜 오랜만에 한다.
저 그냥 낚시가 오랜만이에요. 저 한 3개월 만이.
와, 수심 깊구나. 아, 이거 줄 딸린다. 줄 끝까지 안 감아놔가지고. 소대장 혼자 파핑하네. 상남자다.
어저께도 어마어마한 거 하나 지깅으로 걸어가지고 터져버렸.
허허. 바람이 없어 아예.
그니까.
좀 변경.
<laughs> 업종 변경.
이제
히트!
히트!
히트! 나이스! 와, 이거 뭐야?
역시 자고 나와서 해야지.
야, 개꿀이네.
아, 나 꼭 자고 나오면 잡아.
지난번에도 그러더니.
난 한숨 자야 돼.
대박이다.
오.
아, 빠졌어. 아!
내 거다! 내 거다!
에이씨.
어디서 물었어?
몇 번쯤 물었어요?
중층, 중층.
히트!
아,
아, 나이스.
오케이, 오!
걔 바로 문다니까?
오! 중층이네. 와우! 오! 오! 와! 아직 너, 오! 큰가 본데? 와! 부실이구나, 이거. 오!
부실이나 아니면 개방어.
와, 진짜 세다, 얘. 와, 진짜 장난 아니야. 내가 잡은 애 중에 제일 커.
입으로 낚시하네.
어떻게 알았어요?
저 입으로 먹고 살거든요.
분명히 도움 되는 거야.
맞습니다. 그게 제일 좋아요. 으아!
대방 아니기만 해봐.
대방어 아니면 무시 안 돼.
부실 같은데요? 쇼크 보인다. 크다.
요.
와, 진짜 커.
대박!
진짜?
오.
우와!
드디어 내가 대방어 거네.
우와!
아, 감사합니다.
대박! 대박! 처음 잡아본다, 야.
야. <laughs> 와, 진짜 크다.
와, 크다, 이거.
드디어 우리가 대방어를 거네. 와.
오,
<laughs> 아니, 대방어를 이렇게 거네요.
10,000원이래요, 감독님.
뭐가요?
<laughs> 지금 10,000원짜리래요.
대방어?
아,
대방어 10,000원이래요?
<laughs> 시즌은 30만 원.
안 돼.
아, 씨.
에이, 자라, 자라.
작아요? 대방어? 나이스.
되게 고소해.
오.
이렇게 먹을 거 두 개 갭.
오케이. 쉬어도 되겠는데? 마라도에서 짜장면 먹을까요? 타이 하실래요?
<laughs> 어? 이게 이번에 하신 거예요?
네.
오.
괜찮죠?
이쁘네.
기어이가 높아가지고 괜찮아.
6.1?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7인가? 히트! 참기름 한 마리 빡해!
우와!
오! 크다 크다!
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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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 방어다 방어. 꾹꾹 박는다.
오, 크다. 히짜.
힘들어? 어, 히트! 나이스! 3히트! 와, 뭐야 여기. 이게 다 내가 타이라바로 끌어오는 덕이야.
아, 타이하고 계셔?
내가 집어하고 있어.
안 돼! 뭐야?
어떻게 되는데? 어, 뭐야? 쭉 가봐. 쭉. 힘들어?
아유,
쭉. 여기를 잡아, 앞에를. 어, 그래. 들이 오랜만에 힘쓰네요.
<laughs> 그러니까 행복합니다.
즐거우시겠어요? 즐거워요? <laughs> 안에 내가 여기 올려줄게.
오.
쭉 감아. 쭉.
커요?
그렇게 안 큰데?
어, 그래도 올라왔다.
다 왔어, 부시리 같은데?
너무 크다.
와, 재밌다 오늘. 오케이, 이쪽으로 와.
어, 저거, 뜰채?
어, 크다 크다 크다.
뜰채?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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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네. 엄청 크다. 대방어인데? 대방어다. 어이구. 특방어다. 부실 아니야? 뭐야? 와, 엄청 커.
오, 크다.
와.
오.
와. 와, 진짜 커. 야, 2만원.
이거 시즌 중에 나왔어야 되는데.
와. 아니.
30만 원짜리인데.
와.
15,000원.
대박.
최대어 아니에요, 최대어?
역대 최대어죠, 방어 이 정도면.
어.
아, 일단 방어를 잡은 적이 없어요.
아, 너무 힘들어. 이제서 나오네. 사람 없으니까.
와, 대박이다.
매년 압둘라호 타시는 거 아니에요, 이제?
아, 압둘라호였네.
제가 보기엔 낚시 주님이 더 잘한다니까.
그러니까 벌써 두 마리 걸었던 거네. 타이라바 하면 안 되겠네.
해라 보면 안 돼.
압둘라호 좋네요. 저희가 왜 시즌 때 모슬포를 한 번도 안 왔죠?
진짜로.
소대장 삼치 노린다. 삼치 메탈 던진다. 물이 안 가나봐. 갑자기 엄청 떠.
아, 힘들어.
히트?
기다려봐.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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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챔질 한번 빡해. 챔질 한번 빡해. 그렇지. 아,
아.
부실이야? 언니, 언니, 언니.
그래도 얘는 잘 올라오는데?
그래? 작은가 보다. 제빵어면 좋을 것 같아.
왜?
삼치나.
제빵어가 맛있어, 지금?
지금 제빵어가 맛있대.
작네.
왔다 왔다. 아니네. 부실이야?
알수실이.
아하!
와, 부실이 나이스.
작아, 작아. 얘 너무 잘 올라와.
나이스. 이게 지금 바늘들도 지금 삼치가 다 씹어가지고 너덜너덜해져.
네. 아, 그쵸.
와.
씹는 느낌이 엄청나.
나도 막 애들이 두두두두두 거려.
안 그러면 재수없으면 딱 걸렸는데 고기
와, 이거 진짜 끊어지기 직전이다, 이거.
아, 그 정도야?
물면 딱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너덜너덜해.
와. 왜냐, 난 특방어를 잡았기 때문에. 아우, 시즌에 잡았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시즈님이 안 나왔을 거야.
진짜로 10,000원인가? 지금 방어 아예 안 먹어요?
똥값대요.
아, 안 돼.
지금 맛이 없어요? 먹을만 하던데?
맛은 있는데?
저도 그 추자도에서 온 거 맛있어가지고 놀랬거든요? 선장님한테 타이라바 안 나오냐고 물어볼까? 이렇게 그냥 끌기만 해도 물에서 제가 헤엄치잖아. 저거 보고 온대. Chasing? 어디 어디?
땄어요.
아씨, 들고 있어야겠다.
아.
새끼들 따라오다가 한 방에 그만두는 새끼가 어딨어. 끈기가 없이 말이야.
삼치 메탈 써가지고 릴링하면은 덜커덕 몇 개 하겠다.
삼치 메탈 있으세요? 말 들어야지.
핑크색.
아, 요거구나. 소대장 건가? 요거 좀 한번 쓰겠습니다. 아, 삼치 이렇게 한 거 아니지?
진짜네. 쟤 진짜 투명해서 안 보인다.
히트!
진짜?
아, 다시 물었다.
예.
나이스!
올라오네.
대방어 그런 거 아닌가? 근데 못 올린 게 더 많아요. 대방어는
와, 진짜 크다. 오!
우와, 도망간다.
오. 오늘 잘하면 한 대방어 10마리 나오겠는데?
우리가 몸에 안 좋잖아.
그리고 이렇게 많이 풀려 있다고?
제가 풀었어요. 저 시선 좀 한 번만 받아보려고. 오, 히트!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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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우.
아, 진짜 좋아요.
드랙 너무 풀었다.
조졌다!
괜찮아요? 그 조크 좀 쓸려 있어가지고 풀어도 돼요 좀.
오, 이 대방어인가 본데? 우와!
오.
아니, 이걸 문다고? 삼치 메탈인데? 우와! 장난 아니야.
물 수도 있지.
짜장면 먹고 와야지 힘내겠다.
그러겠다.
<laughs> 짜장면 먹고 와야지 힘내겠어. 내려줄게. 언제든지 얘기만 해. 그러면 내려.
한 번은 가야죠. 와, 대방어네.
그것도 대방어.
오, 오.
와,
이거
와, 와,
오, 뭐야?
지금 좀 작은 거 사이즈.
와.
늘 먹는
<laughs> 미쳤네.
이거 그거죠, 아까 그.
농지구보다는
아, 힘들어.
힘들지.
얘 너무 힘쓰는데? 오케이, 떴다.
그러니까 작은 것만 잡으라고.
<laughs>
왜 고쟁하면서 큰 거 잡아. <laughs>
작은 걸 잡으면 되는데.
작은 것만 골라가지고 선택적으로.
힘 빠졌니? 아, 보인다.
아,
올라와.
부끄럽다.
우와, 부실인가 보다.
우와!
그래, 결국은 잡았어.
엄청 째네. 또 방어예요?
크다, 진짜 크다.
오, 정말 잘 나와. 방어 두 마리.
와.
아유, 들어갔다 밑으로. 아, 감사합니다. 아우, 허리 아파. 아우, 허리 아파. 아. 왜 이렇게 힘이 좋지? 삼치 한번 잡아보자. 이제 마라도 가서 짜장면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라도 주민분들은 다 짜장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짜장면 시키신 분 해가지고 그게 유행하다 보니까 짜장면 집들을 많이 하는데 거기 살지 않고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출퇴근.
왔다 갔다 출퇴근하는 거지.
어차피 기상 안 좋으면 어차피 손님도 안 오니까.
예, 뭐 배 못 뜨면은 손님도 안 오는데 굳이 거기 있어봐야 뭐 할 거예요.
그러네. 아, 그게 아마 통신사 광고였나 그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기서도 잘 터진다 이런 의미로. 아, 이제 꿀 좀 그만 빨아야겠다. 은대리 언제 잡아요? 아까 한 마리 잡고 끝이에요?
지금은 이렇게 좀 빠져가지고 그래도
히트!
아, 나이스.
먹을만해.
아, 작네. 작으면 쑥쑥 올라와야지.
그거는 저거지 뭐.
알부시리, 그죠?
아니, 교통사고.
아, 아닌 것 같은데? 부시리, 부시리. 와, 이거 봐봐. 째는 거 봐.
내가 잘 안 먹는데 제빵은 매 여러 점 먹게 되더라고.
왔어요. 아, 또 방어요?
어? 삼치.
삼치다! 삼치 잡았어요.
삼치?
예.
오.
얘도 째는구나.
아니 그 사이즈가 있으니까 째지.
와, 이 바늘 다 뜯어먹었네.
바늘 다 뜯어 먹었나고 다시 내리는 거예요? <laughs> 정리 한 번 안 해?
괜찮아요. 두 개잖아요.
촉수당해, 촉수당.
Let's go!
공고문이 떴더라고. 그래서
히트!
나이스.
그 뱀.
와, 뭐야, 이 새끼.
바닷뱀.
바다뱀이요?
바닷뱀. 그 진짜 바닷뱀. 그냥 바닷뱀이긴 한데 그 타고 들어오면
와, 뭐야 얘. 보인다.
에이 노라다.
또 방어죠.
10,000원?
10,000원. 와, 진짜 크다. 네, 감사합니다.
겨울에 나와라 있잖아. 겨울에 나오면 쉽게 대접받을 거 아니야.
아, 와, 이 색깔 되게 예쁘다.
지금 나오면
아니, 저희 그렇게 잡으려고 해도 못 잡았던 게.
오.
원래 그런 거예요. 이제 저 너무 연해가지고 으깨져 버려다.
히트!
오, 오,
오, 뭐야, 크다.
우와, 크다. 뭐야? 아, 뭐야?
오, 친다, 친다, 친다.
뭐야? 아니, 드래기 안 감기는데? 이거 봐봐.
뭐야?
아, 뭐야 얘? 어우, 뭐야 얘? 뭐야 이거? 우와, 안 감겨.
만 원짜리야?
우와, 제일 커.
역시.
우와.
진짜 힘들어서.
나 그 파이팅 벨트 좀.
메다, 메다?
어딨어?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이거 터질 것 같은데?
어디다 빼놨어?
저기.
조용하게.
와, 씨. 와!
오, 오.
와. 됐다. 올라와라. 못 올리겠네. 아.
아!
아!
진짜 미쳤나봐.
아.
어떡해. 이럴 수 없어.
담배 한 대 피고 오세요.
아, 근데 아까 바로 떼는 걸.
장난 아니죠.
응.
고기가 바디 캐치 됐는데 찢어져서 나간 거야.
그렇게 생각합시다.
메다 넘었을 것 같아.
네, 메다 넘었겠는데요? 이게, 와, 안 감기는구나.
빵 제휴가 좋네요.
뭐예요? 루어 스타일. 루어 스타일 겁니다.
이게 잘 맞네, 오늘.
이거 쿠팡에서 7,500원인가? 최대어 경신할 뻔했는데. 근데 못 올렸을 것 같아. 바디였으면은. 와, 근데 나 이거 릴 이렇게 나가는 거 처음 봤어.
그니까.
카메라에 그럼 저만 나오나요?
정말요, 정말요.
One shot, one shot.
아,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
예.
뭐, 아니, 셋 중 한 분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빨리 하세요. 이거 조가 몰아준 거예요. 아, 나 알로에 먹어야겠다. 아, 진짜요? 물도 갖고 왔어. 아, 왜 끝내요?
아니에요, 안 끝내는 거 아니에요. 바꾸려고. 아, 저 이거 무거워서 스핀 이제 못 쓰겠어.
그러면 그냥 fast 가봐야겠다.
다음날 뜰채질하는데 젖꼭지에 담이 오더라니까. 20kg 넘는 걸 딱 뜨는데 빠직 하더니 젖꼭지 담이 와.
빠직짜리 조심해야겠다. 지금 여기는 타이하면 안 물어요?
물긴 무는데 어쩌다 한 마리.
다 이 사람.
아니, 장비를 샀으니까.
아,
아, 이거 하세요.
아니.
저 타이할 거예요.
<laughs>
아, 왜 할 수도 있지.
종류별로 하는 거야, 오늘?
오늘 다 잡아 낚시야. 너도 타이 할래?
아예 뭐 타이 뭐 나오겠어?
그냥 오늘 낚시 가기 싫으신 것 같은데.
오늘 지금 큰 거 잡아서 이제 부담 없어. 요새 낚시 잘 안 해요. 네, 한두 마리 잡으면 이제 그럼 바로 쉬더라고.
너무 비싸는 거 아니에요?
아! 뭐 따라왔다. 와, 봤죠?
나중에 같은데?
아, 밑에서 쑥 올라오는구나.
안 해가지고 가기만 하면 조과 보장인데 시간 갈수록 조금씩 힘들어져 가니. 아이.
뜨장골로 해야지. 히트. 오케이, 히트. 히트. 와. 오, 크다. 오, 크다. 와. 드래기 풀렸을 수도 있어. 오. 떴어요?
갯방어?
갯방어 아니면 부시리? 갯방어다.
크다.
오, 사이즈 좋다.
오, 뭐 이건 사이즈.
나이스. 오, 사이즈 좋다.
그걸로 잡으신 거예요?
<laughs> 100g짜리 개꿀. 개꿀 낚시했다고 봐야지.
고생들 하셨어요.
와, 진짜 크다.
어저께 잡아.
됐어.
맛있다.
또 저희가 또 이렇게 큰 거 잡아서 먹여드립니다.
우선 사정거리 마음에 안 들어.
맛있어요?
진짜로?
정말이죠?
진짜로?
와.
맛이 있구나, 아직.
빨리 빨리 먹어봐. 나 <laughs> 젓가락질 못하겠어. 씹자마자 바로. 미쳤어요, 미쳤어.
진짜?
시즌 늦게 온 거 아니야?
와, 지금이네.